청남 권영한의 이야기, 사찰의 주련, 백암산 백암사, 그 두 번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. 백암사 극락보전에는 이런 내용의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. 전부 다 명필이니까 글자에 대한 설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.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하겠습니다. 아미타불 제하방이라. 제자는 있을 제자입니다. 하방이라는 어느 곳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제하방이라 하면 어느 곳에 있는가 그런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아비타, 아미타불이 어느 곳에 계시는가 이 말입니다. 그 다음에 착득 심두 절망망이라. 에, 착득이란 말은 딱 달라붙는다는 뜻입니다. 그 다음에 심두란 말은 마음이라는 뜻입니다. 마음. 그 다음에 절망망이라. 절은 끊는다는 말이고 망망이란 말은 잊어버린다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아미타불이 어느, 어느 곳에 계시는가 하는 것을 아, 생각하면은 마음에서 끊어버릴 수 없다, 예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마음에 떠오르니 잊을 수 없네, 그렇게 정리하면 됩니다. 예, 그 다음은요, 염도 영궁 무염처라. 염도 영궁이란 말은 생각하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서 생각조차 예, 끊친 곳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생각하니 생각할 그 겨를도 없는 그런 곳까지 도달하면은 예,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생각 생각이 다하여 무아의 경지에 이르면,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그 다음에는요, 육문 상방 자금광이라. 예, 육문에서 상방이란 말은 항상 예, 빛이 발한다 그런 뜻이고요. 자금광이란 말은 예, 자색을 뜬 금색 빛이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육문에서 나오는 붉은 금빛을 보리라, 예, 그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러면 전체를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. 아미타불이 어느 곳에, 어느 곳에 계시는가? 마음에 떠오르니 잊을 수가 없네. 생각, 생각, 생각이 다하여 무아의 경지에 이르면 육문에서 나오는 붉은 금빛 보리라. 예, 그곳에 아미타불이 계신다 그런 소리입니다. 이 글은 예, 나옹화상의 글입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.